자, 이게 가볍게 들을 내용이 아니야. 뭐, 아이, 뭐, 그래도 주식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식이 올라가는 것은 말 그대로 거기서 그냥 돈놀이가 일어나는 것 뿐이야. 잠시 반등했다 떨어지고 반등했다 떨어지고 뭐 그런, 음, 뭐 게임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에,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에 들어오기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야. 어려울 수 있다. 자, 우리나라 지디피 대비 기업 부채 비율은 이 분기보다 오 점 이 포인트나 뛰었다. 성장률은 안 뛰는데 부채 비율은 뜬다. 아주 기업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죠. 삼 개월 만에 싱가포르를 제치고, 어, 삼 위 단계로 올라섰다. 자, 이 증가폭은 말레이시아가 세계 이 위야. 말레이시아도 문제가 있어요, 지금. 음, 일 년 사이 증가 속도 역시 이 러시아, 중국 다음으로 세 번째다. 자, 우리 기업들의 에, 어떤 그 경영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누누이 강조하지만 기업이 무너지면 우리 가게도 무너지는 거야. 가게도 무너지면 부동산도 무너지는 거고, 그렇게 보셔야 돼. 자, 우리가 아, 이 뒤에서 얘기해줘, 이 얘기는. 자, 세계적 긴축 기조에도 불구하고 지난 일 년간 기업 부채 비율이 거꾸로 높아진 나라는 이들 세 나라와 사우디아라비아, 인도, 베트남, 케냐, 남아, 아페, 남아, 아프리카 공화국, 이집트 등 아홉 개국에 불과하다. 아홉 개국에 불과하다는 거야. 기업 부채가 늘어난 나라는. 자, 왜 늘어났을까요? 그죠? 경영 상황이 안 좋아서 늘어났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아이아이에프는 한국을 포함한 주요 십칠 개국의 기업부도 증가율도 비교해 봤는데, 에, 우리나라는 기업부도 증가율이 사십 퍼센트, 네덜란드가 육십 퍼센트, 네덜란드도 상황이 안 좋아요. 자, 우리가 세계 이 위다. 기업부도 증가율이. 여러분, 기업이 부도나면 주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종이 쪽지가 되는 거야. 종이 쪽지 제로가 되는 거야. 자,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안 좋게 보겠죠. 그죠? 사실 이런 게 나오면은, 에, 우리 그 기재부는 비상 걸리는 거야. 그죠? 자, 여러분, 가계의 부채가 늘어났고 기업의 부채가 늘어났다. 그러면 첫 번째 누구 잘못이에요? 기재부가 잘못한 거지. 우리나라 경제팀이 잘못한 거지. 예, 늘어나도록, 어, 이 관리를 안 했다는 거잖아. 그리고 뭐 금융감독위원회 다 이거 기재부 소속 아니야. 예, 그 사람들이 제대로 일을 안 했다라는 거야. 그냥 돈을 막 빌려줬다라는 거잖아. 좀비 기업들한테. 그죠? 부채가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자, 우리나라 가계 대체 비율이, 가계 대출 비율이 백 점 이 퍼센트, 사 년째 일 위야, 일 위. 이건 일 위. 예. 가계 부채의 경우 우리나라의 지디피 대비 비율이 삼 분기 기준 백, 백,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삼십사 개 가운데 일 위다. 여러분, 예, 우리나라는 우리가 알듯이 부동산 투기공화국이야. 그죠? 이 갭 투자를 하는 나라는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을 거야. 그죠? 집을 가지고 투기를 하는 나라는 우리나라야. 자, 왜 그렇게 투기를 하겠어요? 여러분, 간단해요. 부동산 하나 좋은 거 가지고 있고 강남에, 그리고 그 자식이 의대를 가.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넌 뭐하냐? 그냥 일 등 계층이야. 상위 계층이야. 그렇잖아요. 강남에 집 하나 좋은 거 가지고 있고 그 자녀들이 이 둘이 있는데 다 의대를 갔어. 그러면 그 집안은 완전히 성공한 거야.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냐고. 그죠? 잘못된 거죠. 잘못됐죠. 그러니까 죽어라고 강남 부동산이 올라가는 거고, 강남 부동산을 쓰-, 쓰-, 사는 게 인생의 목표가 되고, 그리고 의대를 가는 게 에, 목표가 되는 거야. 여러분, 또 의대 인원이 확정, 이, 증가된다고 하니까 이제는 요즘 이제 그, 그 입시 전문가가 유튜브에 나와서 하는 소리가 이제는 의대를 가는 게 고시처럼 된다는 거야. 이제 고등학교 애들이 에, 이제 뭐 일 년 안에, 이 년 안에 의대 간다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갈 때까지 공부한다는 거야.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된대. 그것도, 어, 인원이 더 많이 늘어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다 그, 뭐야, 그, 이 뭐죠? 이 고시생이 돼가지고 이, 그 가는 애들은 또 가, 가지만 못 가는 애들이 더 많을 거 아니야. 나머지는 다 폐인이 되는 거지. 나라가 참 방향을 잘못 잡고 있는 것 같다. 방향을 잡고 있는 것 같다. 부동산 좋은 거 하나만 있으면, 어, 이 계급 상승이 되는 나라. 이게 잘못돼도 뭐가 한참 잘못됐죠. 그죠? 한참 잘못된 거야. 이게 기득권들이 자기네 끈을 안 놓, 안 놓으니까 결국 이런 현상이 나온 거야. 기득권들이. 그죠? 예, 그렇게 봐야죠. 자, 한국은행은 최근 연구 보고서에서 지디피 가계 신용 비율이 팔십 퍼센트를 상회할 경우, 팔십 퍼센트를 상회할 경우 중장기적인 뿐만 아니라 단기 성장률도 떨어지고 있다. 왜냐하면 뭐, 어, 이렇게 부채가 많으면 사람들이 이 소비를 안 하니까 실제로 지금 현재 그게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죠? 디에스알 뭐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되니까 소비할 돈이 없잖아. 거기다 물가는 올라갔지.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이제 저성장 국가로 가는 거야. 그 저성장 국가. 자, 저성장 국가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아이엠에프가 한 달, 한 달마다 경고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또 연금까지 얘기하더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연금 개혁 안 하면 대한민국은 망한다. 연금 개혁 안 하면. 정치인들 정신 차려야 돼. 예? 옛날 그 정쟁이나 하지 말고, 어? 대한민국 연금 개혁도 하고 대한민국 미래를 위한 그 비전을 펴줘야지. 예?
큰일 났어요. 그리고 집값 떨어지면 그거 부양하겠다고, 어? 영, 젊은이들 돈 다 달달 긁어가지고 특례보금자리론에서 집을 사게끔 만들고, 그거 살 돈도 없으니까 토지 임대부 주택이라는 이상한 걸 만들어가지고 또 월세 받아서 또 젊은이들을 그쪽에다 처박아 놓고, 여기 이상한 나라야. 참 이상한 나라. 이거 정말 혁신적인 개혁을 하든지 해야지. 이거 큰일 났어요, 대한민국이. 자, 이렇게 세계에서 걱정을 해주고 있다. 이거 이렇게 걱정 안 해주면 대한민국은 우리 정체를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야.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 그나마 아이엠에프 국제금융협회 그런 데서 이렇게 경고를 해주니까 고마운 거지. 그죠? 고마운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그죠? 한국 정부도, 우리나라의 정부의 부채는 그나마 조금 나아. 그러니까 이것 가지고 버티는 거야. 부채는 사십팔 점 구 퍼센트래. 근데 일 년 사이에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대. 이게 증가폭이 사 위야 또. 삼 위가 아니라 사 위네. 이 부채 비율은 전 이제 이십이 위로 중하위권이라 뭐 그런 대로 괜찮은데, 뭐 일본은 이백삼십구 퍼센트, 뭐 근데 일본은 뭐 워낙 저게 많잖아요. 외화가. 싱가포르도 백칠십 퍼센트, 어, 미국은, 야, 미국은 그렇게 달러를 찍어내는데도 백칠십, 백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 <laughs> 참, 이 나라는 알 수가 없어. 자, 어쨌든 증가율이 사 점 칠 퍼센트면 우리나라 정부 부채의 증가 속도는 세계적으로도 빠른 편이다. 그죠? 가계부채 일 위, 예, 기업부채 삼 위, 예, 증가속도 사 위. 자, 국제통화기금이 예, 아예 이천이십팔 년까지 한국은 이 점 일에서 이 점 삼 저성장. 이제 이거보다 더 낫겠죠. 이거 좋게 본 거니까. 저성장으로 가니까 구조개혁해라. 니들은 고령화, 저출산, 그죠? 뭐 그것까지 겹쳐가지고 저성장으로 가고 있다. 개혁하라는 거야. 근데 개혁을 안 하고 있죠. 그죠? 연금 얘기는 나오려고 하면 선거 때문에 쏙 들어가고, 그죠? 어, 그죠? 뭐 기업들 뭐 어떻게 구조조정 하려면 오히려 살려주기 바쁘고, 그죠? 아, 이거 옛날에는 망할 기업은 망하게 하고 막 그랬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어. 그죠? 이 경, 이 정치인들이 경제 감각이 떨어지는 것 같아. 그죠? 옛날에는 자를 거 자르고 가고 그랬는데, 자, 아이엠에프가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어. 자, 십구 일 이천이십삼 년 한국연례협의 보고서에서, 한국연례협의 보고서에서 장기적인 성장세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구조개혁이 요구된다. 자, 보고서를 보니까 우리나라의 실질 국내 총생산의 성장률은 일 점 사에서 내년 이 점 이 퍼센트로 높아졌다가 또 낮아진다. 계속 낮아진다는 얘기예요, 지금.
자, 정신 차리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냉철하게 봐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